안녕하세요. 팀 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6명 다 있네.
안녕하세요.
자, 3탱으로 빠르게 A 밀고 제가 아나로 바꿀게요.
잘 자요.
여러분, 잘 자요.
약간 좀 러너 느낌 나는데? 어?
<clears throat> 우리 2층 가는 척 다 올라갔다가 떨어져가지고 지하로.
지하로.
오케이? 2층 올라갔다가 떨어져서 지하로. 예, 보고 있으니까 반대편에서. 2층 올라갔다가 셋, 둘, 하나 떨어져서 지하 이속 빠르게.
예.
이속, 이속. 이속 없어, 이속 없어?
탔어요.
맥크리 개피.
루슈 컷. 아, 나 잔다.
네.
아, 루슈 못 잘랐다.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루시오 개피, 루시오 짤.
예, 자리야랑.
아나 개피, 아나 짤. 윈스턴 맞으세요.
그 겐지 잘랐고, 좋았다.
윈스턴 짤.
되게 빠르네.
거점을 점령합니다.
아직 안 죽었으니까 안 하나 나중에 바꿀게요. 같이 하지 마라. 같이 안 되는구만. 좋군.
신나게 치료해볼까? 자,
맥크리 개피, 맥크리 짤.
신인데?
되게 좋다. 작전 좋았어. 자, 화물 3명 꼭 붙어 있을게요.
성광.
나이스.
나이스.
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개피, 윈스턴 한 대.
아, 점프.
윈스턴 개피, 윈스턴 짤.
잡았어요, 잡았어.
어.
맥크리 개피. 맥크리 짤. 위에 아나. 다리 위에 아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아나 두 대.
땡겼어요. 오케이, 잡았어.
아나 짤, 아나 짤.
아, 순삭이다. 하이패스다, 하이패스. 깔끔하네요.
윈스턴 개피.
나이스.
리퍼. 개피 개피.
방해가 빠졌어요.
메이.
자.
저건 궁 채워주러 온 거죠, 그냥. 땡겼어, 땡겼어.
자리야공 조심.
오케이, 나이스.
아, 메이 방금.
깨줄게, 깨줄게.
똥사 한번 오겠다.
<laughs>
똥사 한번.
자리아님 궁 어떻게 돼?
뒤로 돌아오는 거네.
오른쪽에 아나 있어.
살짝 빼도 될 것 같아.
저 공 박았어요? 아, 나 잔다.
자리야, 개피.
오른쪽에 하나.
윈스턴 공?
와, 아나가 <laughs> 숨어가지고 계속 쏘네.
솜브라 아직 안 썼어요, 쟤네.
이 반대였는데, 씨, 못 잡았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보라.
공도 썼다.
공 또 찼어요.
아, 윈스턴 딸핀데.
뒤로, 뒤로 빠지죠, 뒤로 빠지죠. 살아야 돼, 살아야 돼. 돼지라네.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화물을 계속 움직여야 해.
리퍼 짤.
이제 괜찮을 거야.
윈스턴이 방벽 드릴게요, 한번.
우리 궁 아끼죠, 궁 아끼죠. 시간 많으니까.
걔네 궁 없어요.
예, 우리 궁 다 아껴야 돼.
방벽 없어요, 지금.
치료제 투여했다.
메이짤, 메이짤.
지금 들어갑시다, 그러면.
잘.
아, 리퍼 뽕.
아,
괜찮아.
어? 아. 진짜 없어요.
나이스. 저 자리야 공 있어요, 이제.
이제 공홍할 사람 없어. 잠깐 참어.
아, 혼자 아꼈다.
치료제 투여했다.
뒤 리퍼!
방벽 빠졌어요.
넌 내가 지킨다.
겐지님 어디 계시지? 겐지 가기 전에, 아나한테 와요. 뽕 드릴게.
응, 갈게요, 이번에 자리하고.
메이 방벽 빠지면 그때 넣어라.
아.
이제는 힐 안 가요, 거기.
윈스턴. 리퍼 2층이요.
다시 교전에 돌입해.
하나 잘려야 되는데.
리퍼 궁은 없을 텐데.
넌 강해졌다. 돌격해!
원숭이 죽을까봐 뽕 넣었어요, 원숭이한테.
리퍼 짤. 아, 진짜.
아.
뒤에 원숭이 살려줘. 뒤에 원숭이 있어요.
아, 이거 못 미나? 빼야 되나? 아.
해야겠다.
아직 시간 있으니까 한번 빼요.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네.
그냥 마지막에 다 민다 생각하고, 예, 우리 풀궁 채우고 제대로 궁만 뺍시다.
너의 뒤엔 내가.
마지막에 딱 0초 만들어 상관없으니까.
네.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예.
이게 도움이 될 거다. 생명력을 회복시켜.
2층에 원숭이요.
2층에 윈스턴.
뒤에 리퍼 조심하세요.
괜찮아. 그 정도는
온다.
아나 리퍼 공 빠졌어요.
너의 뒤엔 내가
지금 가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찬스가 좋은데?
공백 없는데,
윈스턴 개피. 윈스턴 짤.
나이스.
아, 지금 안 된다. 아, 좀 아낍시다.
치료받아라.
아나를 잘라야 되는데.
넌 내가 지킨다.
아, 네, 진짜.
빠지고, 빠지고.
자리하고 있어요.
잡았다, 잡았다. 지금 오면 된다.
넌 강해졌다.
아나 짤.
돌격해! 괜찮아.
아, 골라. 리퍼 방향 빠졌어.
화물을 확보 중이다.
한번 또 애들 비비겠는데?
원숭이 뽕 빠졌어.
어디 자요? 깨주마, 깨주마. 아야, 아깝다, 씨.
3명 잘랐어요, 3명.
메이.
아나 짤, 아나 짤.
네.
나이스.
자, 루슈.
오케이, 오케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나이스.
좋았다.
그,
1라운드 종료. 점수 3대
뭐, 시간 얼마 남았어요? 1분 넘게 남았나?
공수 변경.
30초인가 남았을 건데.
아, 아쉽다. 1분 넘게 남았으면 되는데, 아쉽다.
막아요, 막으면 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옴닉을 믿다니. 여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
되는데.
적의 공격까지 30초.
별 세계로군. 옴닉과 사람이 동등하게 사는.
얘네도 왠지 지하로 올 것 같지 않냐?
우린 좀 넓게 있으니까.
이 삐리 지하로 올
이 총알엔 네 이름이 새겨져 있다. 이 총알엔 네 이름이 새겨져 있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가 1층 보고 있을게요.
겐지 2층?
지하에 루슈 왔다가 나갔어요.
자리야도 2층에 있어요.
뒷길,
안 돼. 얘 겐지.
아, 로드가
아,
레드 올라왔어요.
겐지, 아이씨. 겐지 어그로 끌렸다. 아, 못 먹었어.
아, 씨.
아, 너무, 너무 빨리 밀리겠네.
같이 밀렸네.
겐지 한 명도
신념을 위한 싸움을
아, 겐지 어그로
아니야.
멈추지 마.
끌렸네.
거점을 지켜야 돼.
거점을
빠져야 할 것 같아요.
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아, 씨.
아, 겐지 보소.
현재 아니,
잡았어, 잡았어.
좀만 빼요.
엄살 부리지 마.
여기 위에 맥클리 자요, 위에. 누구 없어? 볼 수 있는 사람 없어?
고통이
잡았어요, 잡았어.
또 올라와요.
뒤는 나한테 맡겨.
네, 비벼야 돼요.
치료받아. 피곤해 보이는데. 넌
아.
와, 겐지, 겐지 심한데.
네.
루시우 자고 있어요.
나 불붙었어.
내가 비비고 있는데, 지금?
가벼운 부상.
아이고, 뚫렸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너무 빨리 밀린데.
양쪽 다 똑같은데, 이거? 똑같이 하이패스인데, 전부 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아. 자리야공 이제 와요. 나이스.
갈고리 빠지고.
너의 뒤엔 내가 있다.
겐지 개피.
오른쪽으로 오는 거 봐주세요.
자리야공 있어요?
돌아오는 거.
생명력을 회복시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여기 없었어.
아씨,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이제 괜찮을 거야.
석양이 진다.
2층, 2층.
아, 당했다, 씨.
겐지 왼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앞으로 나오시지.
리퍼님 이거 호응 해주셔야 돼요.
이 정도는 약과야.
아, 조금 뺐는데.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소중.
겐지 개피. 겐지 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리퍼님 얼굴 비쳐야 힐돼요. 하나 뒤에 있어요.
내가 지금 여기서 <laughs> 앞으로 더 갈 수가 없어요. 뒷길 오는 것도 봐야 되니까.
필요해.
자리야공 90%예요.
리퍼님 지금 몇 퍼?
아, 깜짝이야.
온다, 온다, 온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뒤어, 뒤어. 아.
아, 수면, 씨.
아, 겐지한테 역으로 너무 끌렸다.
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 이제 괜찮을 거야.
그. 겐지 개피.
알아. 계속 치료해줄게.
겐지 왼쪽으로 들어갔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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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겐지 개피.
막았어, 막았어. 다행이다.
다운.
근데
로드호그 지금 방으로 들어갔어요. 오른쪽 방, 오른쪽 방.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뒤로 갔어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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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필요했다.
자리야, 어디가? 아, 겐지 안 따라가지, 너는.
아, 하긴 하네.
야, 우리.
아, 너 죽은 거야, 씨.
아, 참.
모여보세요. 리퍼님 오세요. 거점 오세요, 리퍼님.
자리야, 짤.
나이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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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나 물자, 아나 물자. 아, 안된다, 안된다.
이제 괜찮을 거야.
뽕 나왔어요, 뽕 나왔어.
리퍼님 궁 몇 퍼예요? 아, 방금 썼네. 아, 썼지?
안 돼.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비트 진짜 개 짜증나네.
아, 밀리겠는데?
원숭이 빨리 와, 원숭이.
아.
밀린다, 밀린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뽕겐지 너무 세.
네. 비빌 수 있는 걸로 좀 가져와 주세요.
다 비빌 수 있는 걸로, 비빌 수 있는 걸로.
왼쪽 맥크리, 왼쪽 2층 맥크리 프리 딜이에요.
아, 이런. 더 빨리 밀렸다.
아, 까비.
종료.
3초? 3초 차이, 3초.
점수 3대 3. 공수 변경.
아, 겐지한테 너무 어그로 끌렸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3초 아쉽다. 우리가 먼저 공격이에요. 그러니까 그 1분으로 바뀌었어요, 전부 다. 1분으로 바뀌어가지고 3초 차이에요, 3초 차이. 우리는 1분, 상대는 1분 3초.
1분 30초, 30초, 저기 상대.
30초예요?
네.
이런, 씨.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그러네.
공격 시작까지 30초.
할까요? 아나궁을 빨리 채우고 들어갈까요? 좀 많이 맞은 다음에.
아, 그러면 또 이게 너무 도박인데. 그럼 차라리 원힐로 갈까요?
일라나?
아까처럼? 아까 3탱이 원힐로 갈까요, 그러면?
아까처럼? 아까처럼 합시다.
예, 루시님 안 죽으면 돼.
5, 4, 3, 2, 1.
뚫어봅시다.
남은 시간 60초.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바로 가요?
애들 다 오른쪽 위에 있어요. 3명인가?
겐지 짤, 겐지 짤.
들어갑시다. 지하로 들어갑시다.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저 2층에 맥크리.
루슈 짤, 루슈 짤, 루슈 짤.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방 안에 자리야.
오케이, 라인 다운.
자리야 짤.
아, 짤. 밀었다, 나.
남은 시간 30초.
오, 이거 미네.
2층.
그리고 위에 애들.
그래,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았어.
아, 나이스.
네.
오케이, 오케이. 밀었어, 밀었어.
화물 비비셔야 돼, 계속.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네.
맥크리 아직 있어요.
안 왔다, 안 왔다.
화물 3명 쭉 붙어있을게요. 화물 3명.
저 늦게 잡으면 늦게 잡을수록 좋지.
남은 시간
근데 지금쯤 잡아야 되는데. 쟤들 꼬이게.
<laughs> 너무 늦는데?
맥크리 아직 위에 있어요. 맥크리 아직 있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망치 조심, 망치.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 힐 준다. 아나가. 망치 조심.
라인, 라인, 라인.
나이스.
좋아, 좋아. 하이패스 좋았어. 쟤들 되게 흔들리고 있어, 지금. 맥크리 때문에. 야, 씨.
이것도 먹네. 나이스.
야, 유튜브 사골각 하나 뽑읍시다. 영상.
도달.
루시오 짤.
나이스.
나이스.
뒤에 겐지.
쟤네 힐러 없어요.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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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좋다. 쟤들 또 끊겼어. 쟤들 또 끊겼어.
앞에 라인.
망치 아까 쟤 안 썼죠?
네.
예, 안 썼어요. 아직 있을 거야.
메이 얼음 빠졌어요. 메이자.
잡았다, 잡았다. 방비 뜰게요.
저 이거 망해요?
방비 뜰게. 아, 망치 나왔네.
나이스.
리퍼 잡았고, 리퍼 잡았고.
와, 잘 막았다. 와, 귀여운데 저거. 아, 리퍼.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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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야, 이걸?
메이 얼음 빠졌어.
아, 메이.
겐지 짤. 메이 짤.
아래 필요.
자리야 짤.
왜? 또 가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에 뒤로 돌았어.
오른쪽에 리퍼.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리퍼 망령아 빠졌어요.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걸 추가 시간으로.
나이스.
야, 이걸.
<laughs>
와.
야, 이기기만 하면 돼, 이기기만 하면 돼, 이제.
점수
<laughs> 야, 미치겠다, 진짜.
3.
아, 대박이다.
공수 변경.
진짜. 이건 질 수가 없.
아, 쟤들 멘탈 나갔어, 지금. 쟤들 멘탈 나갔어, 지금.
이건 질 수가 없어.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laughs> 와, 미치겠다, 진짜. 어떻게 이걸 밀지?
이거 그냥 똑같이 원일 하면 될 것 같아.
예, 똑같이 합시다, 예.
예, 그냥 이긴 그대로 가요. 겐지가 아무도 못했죠, 이번에. 계속 잘리고.
겐지 존나 불쌍해.
겐지 존나 혼자 와가지고 계속 잘리고, 어그로도 못 끌고 해야지.
아.
또 심장 아프게 하네.
집 떠나 열차 타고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 날씨에 훈련소라니.
훈련소로 가는 길.
가자마자 혹한.
<laughs>
가자마자 혹한기.
힘내세요. 이등병도 혹한기 받네.
가자마자 행군도 하겠네, 그럼.
그치. 선임 이름도 안 외웠을 텐데. 못 외우고 바로 행군할 것 같은데.
4, 3,
저 혼자 1층에 있을게요.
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아, 방벽을 바로 쓰지 말고 그냥 끌리는 거, 로드호그한테 끌리는 거.
아. 이번 로드 또 있냐?
그냥 겐지 봐요.
2층. 겐지. 겐지 반피.
너무 막 들어가면 안 돼요.
뭐야, 매일.
어그로니까. 갈고리 빠졌어요.
땡겼어!
잘렸다.
나이스.
못 잡았다. 밀려가지고 못 잡았다.
뭐야, 나, 어디.
겐지 건물로
겐지 뒤로.
내가 할게요, 내가 할게요.
들어갔어요. 건물로 들어갔어.
뭐야, 메이 뭐야? 아, 메이 들어왔는데?
지하로 왔네. 지하로 왔어. 지하로 왔어.
겐지 개피인데?
뒷길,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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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뒤에.
잘가.
트레이서로 바꿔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막았어.
나왔어요?
2층에 자리 한 명 있어요?
루시오 온다, 루시오 온다. 루시오 뒷길, 루시오 뒷길 혼자. 아이씨, 놓쳤어, 씨. 이속이 딸려, 이속이 딸려.
아, 나 떨어졌다. 됐다. 아, 루시오 달라서 떨어졌어.
튕겨내기 빠지고.
아, 로드호그 잘릴 수 있었는데, 씨. 한 마리 못 맞췄네. 맥크리 개피.
자리 가고 있어요, 지금.
겐지 짤.
궁 있어요, 지금. 먹었다, 이거.
정면으로 다 옵니다, 이제.
오케이.
바로, 바로 똥, 똥. 똥 줘, 똥 줘.
로드호그 짤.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짤. 아, 나 살려줘, 겐지야. 겐지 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뭐다, 뭐다, 뭐다. 나 밀어낸다, 밀어낸다.
짤.
그거야.
와, 수고했습니다. 야, 이걸? <laughs>
최종 점수 6대 3.
야, 이걸 추가 시간이? 진짜.
최고의 플레이.
석양이 진다.
어.
아, 원숭이 눈물. 와, 진짜. 야, 잘한다. 야, 이걸 이렇게 밀 줄 몰랐다, 진짜.